뒤통수 조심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장전 중.
여기로 이동하자. 총 맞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쉴드를 충전한다.
다 찢어버려, 레킹볼.
공격받고 있어.
너클 클러스터 공격.
아크
점프 드라이브 사용 중.
수류탄이나 먹어.
마더로드 폭격탄 꽉 잡아.
막고 있어.
수류탄 공격. 수류탄 날.
걸려 간다. 적의 쉴드를 깼다.
쉴드를 충전한다.
여기 멍청이 하나.
아주 여기로 가는 건 어때? 분대 절반을 해치웠다. 이제 어른들만 남아.
잠깐, 쉴드 충전한다.
적 공격 중.
진짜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물러서 여기 멍청이 하나.
살인 드릴이다. 잠깐, 쉴드 충전한다.
장전 멍청이 하나 잡았다. 저기다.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3.
여기 포털이야.
여기 적이다. 날려버려.
공격받고 있어.
적을 쓰러뜨렸다.
젠장, 난 쓰러졌어.
장전 중.
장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레킹볼을 감싼다.
너클
타격한다.
적 쉴드에 금정을 내줬지. 적 분대를
일어나서 싸워.
히트 쉴드 전개 중. 여기 구급 키트야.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치료한다. 느낌은 별로네.
치료 중이야. 잠깐만.
상냥하기도 하지. 고마워. 쉴드 충전 중.
친구들, 중량 탄약이 필요해.
쉴드 충전 중.
여기 쉴드 셀이야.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아, 나 치료한다.
쉴드 충전 중.
친구들, 저기 있어. 내가 잘못 봤나 봐. 여기로 가자고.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명중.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너클 클러스터 발사. 친구들, 쉴드를.
멍청이들을 쫓는 드릴이다. 레킹볼 방출. 할 거 아니면 비키라고. 저 멀리 머저리다.
그래.
좋아, 튼튼이들. 여기로 이동한다.
저기 우리 근처에 있어.
여기로 가는 건 어때?
잔말 말고 따라와.
점프 드라이브 배치.
여기로 가는 건 어때?
점프 드라이브 가동. 바싹 타기 싫으면 30초 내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너클 클러스터 배치. 여기로 가자고.
저기 썩은 계란 하나 발견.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여기 바보 하나 잊어버려.
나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마더로드 공격이다. 다들 고개 숙여.
저기에 저기다.
여기로 가자.
치료 중이야.
저쪽에 바보 처치하라. 사격 중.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장전 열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새백 마음에 드는데.
수류탄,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다. 집중해. 아크스타 발사한다. 쉴드를 충전한다.
드릴 나가신다.
쉴드를 충전한다.
레킹볼 돌파한다. 이쪽에 적이 있어.
히트 쉴드를 던진다.
개소리였어. 신경. 적이 가깝다. 살려보낼 건 아니겠지?
새로운 킬 리더.
아주 좋아.
쓰러뜨렸어. 쉴드 충전 중. 복제기가 온다.
아크스타 발사한다. 아크스타 발사.
여기로 가자.
너클 클러스터 공격.
빨리.
적 쉴드를 부쉈어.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멍청이 하나 쓰러뜨렸다.
장전 중.
여기
막고 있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쉴드를 채우겠어.
여기 바보 하나. 살인 드릴이다. 이쪽에 적이다. 막고 있어. 여기로 가자.
적을 쓰러뜨렸어.
잠깐.
공격받고 있어.
광대놈 하나 처치.
기도한다.
젠장 아프군. 난 쓰러졌어.
1분 후에 너클 클러스터 발사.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적의 쉴드를 부쉈다. 공격받는 중. 수류탄 조심해.
잠깐.
적 처치.
좋아, 튼튼이들. 링 바로 옆이다.
자신과의 춤은 처음이 아니지.
45초 남았어.
죽음은 내가 이끌어. 쉴드 충전 중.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링은 가까워. 30초 남았다. 움직이자.
상점에 온 걸 환영해. 마음에 드는 걸 찾아보라고.
여기로 이동하자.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링이 가까워. 10초 후에 닫힌다. 네.
제일 좋아하는 물건네. 바로 내 전리품들 말이야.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움직이는데 우리 다 밖에 있잖아. 움직여. 저기 머저리 한 놈 발견. 사냥 시간이다. <laughs>
점프 드라이브.
저쪽에 썩은 계란 냄새가 나는데.
좋은 생각이야.
물론.
여기로 이동하자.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아주 좋지.
그래.
저기 머저리다. 볶아버리자고.
확실하지. 저쪽을 지켜볼게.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다들 당연하지.
주목, 친구들. 저쪽에 표적이 보인다.
너클 클러스터 발사.
조심해, EMP야. 공격을 받고 있어.
망할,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는 중. 쉴드를 충전한다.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빨리 여기로.
여기로 가자. 빨리.
여기로 가야겠어. 내가 잘못 봤나 봐.
사격.
공격하고 있어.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주머니를 미리 비워둬. 얼티밋 키트 준비됐거든.
총 맞고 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저기 광대 한 놈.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저기 멍청이 한 놈.
저쪽에 적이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나 공격받고 있어.
잠깐 쉴드 충전한다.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장전 중. 쉴드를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드릴로 찢어주지.
쉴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다.
치유 중이야. 잠깐만.
마침 심심했는데 다행이야.
이쪽에 적이다. 테르밋 받아라.
바보 하나 더.
아크스타 넘어가.
테르밋 발사.
장전 중. 저쪽에 나쁜 놈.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너클 클러스터 공격.
여길 파보자고. 저쪽에 나쁜 놈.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고. 사격 중.
쉴드 충.
너클 클러스터 발사. 저기에 적이다.
저쪽에 적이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총 맞고 있어.
저기 광대 한 놈.
잠깐 쉴드 충전한다.
쉴드 충전 중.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clears throat> 총 맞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드릴 맛 좀 보라고. 저쪽에 적을 하나 봤어.
쉴드를 충전한다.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링이 가깝다.
드릴로 뚫고 간다. 적 두.
너클 클러스터 공격. 링이 가깝다. 쉴드를 채우겠어.
쉴드가 필요해.
여기 쉴드 배터리야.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링이 30초 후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이제야 잡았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저기에 적이다.
시간은 10초. 링이 가깝다. 계속 가자고. 이쪽에 적이다.
여기 이제 속이 있나 보네. 적 쉴드가 깨졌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저기 멍청이 한 놈.
받고 있어. 망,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는 중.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쉴드 충전 중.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아크스타 날린다. 아크스타 먹어.
쉴드를 채우겠어.
멍청이 하나 처치.
너클 클러스터 여기로 이동하자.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빨리 여기로 가.
쉴드를 충전한다.
점프 드라이브 준비.
여기 데스박스. 여기 멍청이다. 쓸어버려.
찢어주지.
이쪽에 적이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그릴을 쓸 시간. 좋아.
적 쉴드를 부쉈어.
빨리 여기로 가.
공격받고 있다.
운 좋은 줄 알라고.
여기 멍청이 하나.
어서 일어나.
너클 클러스터 배치.
날려버려.
적 쉴드에 금방 떨어진다. 쉴드를 채우겠어. 바로 앞이야. 너클 클러스터 앞으로 말면 되는 거야, 친구.
빗나갔다. 비켜. 아, 나 치료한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날 쏘고 있. 여기 멍청이.
당했어.
장전 중. 여기 멍청이 하나.
여기로 이동하자.
바보 하나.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군대를 싹쓸이했군. 이 한 분대만 상대하면 상금은 우리 것.
여기 적이다. 날려버려. 여기 멍청이 하나.
네가 새로운 킬 리더야?
여기 멍청이.
좋아.
여기 바보 하나.
너는 죽이. 적 쉴드를 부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